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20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마태복음 4장 17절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Jesus started preaching, "Turn back to God, the kingdom of heaven will soon be here." 예수께서 설교를 시작하셨습니다. 전파하기를 시작하셨어요. 무엇을? 진리를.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 그 자체인데 그 진리가 결국 무엇이냐? Turn back to God. 하나님께로 돌아오래요. 우리가 이전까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어요. 각자가 자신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여기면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 하나님처럼 그렇게 세상 왕으로 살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잃고 길을 잃고 이 어둠, 흑암, 공허, 지옥, 무덤, 감옥에 갇혀서 생명을 잃고 부정한 물고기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로 있으면 영원한 죽음이에요. 그래서 그곳에서 벗어나서 건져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다시 들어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복음의 핵심이에요. 어떤 자들 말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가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어떤 어려움, 고난, 우리가 원치 않는 것들, 역경, 이런 것들을 한 몸에 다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도록 하기 위해 예수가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를 알기 전에 이 땅에서 생명을 잃고 죽은 존재로 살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살았지만 결코 산 존재가 아닌 죽은 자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마른 뼈, 시체로 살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디에서? 무덤, 어둠, 감옥에서. 그런 우리를 죽은 줄도 모르고 자신들이 살았다고 여기면서 자신들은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한 줌의 흙에 불과한 그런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왕이라고 여기면서 살고 있었던 우리, 부정한 물고기, 우리를 이 지옥에서, 어둠에서, 무덤에서, 감옥에서 건져내기 위해, 생명으로 살리기 위해 오신 게 예수고, 그리고 그런 우리를 이 감옥에서 무덤에서 건져내는 게 결국은 천국 복음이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사는 길이다. 그것이 결국 천국 복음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목적을 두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영원히 이 지옥에 갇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내가 죽은 자였구나, 이전까지 나는 죽었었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으로 내가 부활할 수 있구나, 이것을 알고 깨닫는 자들한테는 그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씨앗이 되어 나를 새 생명으로 낳는다. 위로부터 낳는다. 나를 하나님의 장자로, 새로운 피조물로 나를 창조한다. 그것이 복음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과 복음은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